안녕하십니까? 문수전의 광야의 소리입니다. 오늘은 영적인 겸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째 성경의 베드로전서 5장 5절은 마찬가지로 너희 젊은 사람들아 너희 자신을 낮추어 장로에게 순복하고 참으로 너희 모두 서로에게 복종하며 겸손을 입어라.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시고, 둘째 성경의 베드로전서 5장 5절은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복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성경에 있는 장로, 곧 영적인 장로는 사회적 신분과 나이에 따라 주어지는 이 세상 교회의 육적인 장로가 아니라 영적인 믿음이 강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있는 젊은이들, 곧 영적인 젊은이들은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믿음의 집인 영적인 교회에서는 믿음이 강한 장로들이 믿음이 약한 젊은이들을 가르쳐야만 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약한 젊은이들은 장로들의 가르침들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순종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질서의 하나님께서는 부모에게서 자식을 만드시고 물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40장 4절은 주를 신뢰하고 교만한 자나 거짓말에 치우치는 자를 중히 여기지 않는 그 사람은 복을 받았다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들에서 성경에 있는 교만한 자나 거짓말에 치우치는 자는 율법의 행위들로 사람이 의롭게 될 수 있다는 율법의 의를 쫓는 사람들을 상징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성경에 있는 겸손한 사람은 율법의 의는 버리나 하나님 영광의 소망은 간직하는 영적인 마리아를 상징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리아로 비유되는 겸손함에 대해 분명하게 이해해야만 합니다. 잠언 16장 18절과 19절들은 멸망 앞에 교만이 앞서가며 넘어짐 앞에 거만한 영이 앞서간다. 자기를 낮추는 자와 함께 겸손한 영을 갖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 전리품을 나누는 것보다 낫다라고 하시고, 창세기 2장 7절은 그리고 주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고 생명을 주는 숨을 그 코에 불어넣으셨다. 그렇게 해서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되었다라고 하시고, 사도행전 17장 25절은 또한 그분께서 무엇인가를 필요로 하시는 것처럼 사람들의 손에 의하여 경배를 받지도 않으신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과 호흡과 모든 것들을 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들에서 여러분은 성경에 있는 겸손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내가 지금 살아 숨쉬는 것도 나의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흙 먼지와 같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성경에 있는 영적인 겸손입니다. 여러분은 공손한 태도로 부드럽게 말하는 것을 겸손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겸손을 원한다고 즉시 겸손을 가질 수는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어머니이신 마리아가 오시기 위해서는 나이 많은 사촌 언니 엘리사벳이 반드시 먼저 와야 합니다. 그리고 영적인 엘리사벳은 영적인 광야, 영적인 나실인의 맹세로 비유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영적인 엘리사벳, 영적인 광야에 대해 분명하게 이해해야만 합니다. 첫째, 영적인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글자 그대로 심판의 언약으로 듣고 이해하는 육적인 귀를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들을 비유로 쓰여진 사랑의 언약으로 듣고 이해하는 영적인 귀를 갖는 것입니다. 둘째, 영적인 광야는 부유함과 건강함과 아름다움과 성공은 하나님의 축복들이나 가난함과 병듦과 추함과 실패는 하나님의 저주들이라고 보고 믿는 육적인 눈을 버리고 환난과 역경마저도 우리를 더욱 강하고 거룩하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훈련으로 보고 믿는 영적인 눈을 가지는 것입니다. 셋째, 영적인 광야는 이 세상의 부와 명성을 위해 기도하는 육적인 입을 버리고 성령님만을 위해 기도하는 영적인 입을 가지는 것입니다. 넷째 광야, 광야의 끝은 영적인 마리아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공손한 태도로 부드럽게 말하는 것을 겸손으로 착각합니다. 여러분은 공손한 태도로 부드럽게 말하는 사기꾼들이 차고 넘치는 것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들은 우리의 영적인 부모들로 우리의 불의함을 지적하고 회개시키려고 노력합니다. 회초리를 아끼는 선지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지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회초리를 아끼는 자는 자기 아들을 미워한다. 그러나 그를 사랑하는 자는 때 맞추어 그를 징계한다 라고 하시는 잠언 13장 24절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